후천시대는 이 인류가 아무도 몰라요. 그러니까 이천십이 년도가 지금 끝나는 줄 알고 있다고 이게. 그, 그럼 언제라 그래? 이 십이월 이십일일 날이야? 이십일은 어떻게 알아가지고 언제래? 예. 이게 십이월 이십일일 되면 종말 될 건데 우리가 뭐 이어서 말라고 논하고 앉았네 이게. 어? 지구 끝나볼 건데. 그래서 지구 종말되고 끝난다 하는데 뭐 땅 밑에 또 또 뭐 어떻게 지 보금자리 찾는 놈도 있대. 에? 지 혼자 살라고. 아이고 답답한. 참. 가면 같이 가지. 뭘 또. 에? 이 우리가 이 지금 이제 이 미래를 모르고 있는 겁니다. 이제는 미래 세상이 열리는 세상이 이제 내년부터 다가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천십이 년 이십일일이 요것이 해가 바뀌는 순간이에요. 요게. 요게 칠십 퍼센트가 딱 끝나는 날짜라고 요게. 어. 그래갖고 예언을 해줄 때 이 대자연에서 예언해 줄 때 요까지만 해주는 겁니다. 어. 그래서 역사적으로 수천 년, 수만 년 동안 예언을 받아도 요까지만 받은 거야. 어. 그래서 요 이상이 없는 거야. 그래서 이게 이제 종말인 줄 아는 거지. 끝나는 줄 아는 거지. 이천십삼 년도부터 일어나는 거는 예언으로도 해줄 수 없고 너희들이 세상을 바꾸는 시대이기 때문이에요. 이제는 인본시대, 인간이 세상을 운용하는 시대가 열리기 때문에 신들이 결정을 해서 금을 거놓는 시대가 아니라는 겁니다. 그래서 예언을 못 해줘. 어. 이제 그게 이제 이천십삼 년도부터 일어나니까 이때 일어나는 민족이 누가 일어날 것이냐? 이제 누가 발복할 거냐? 누가? 어. 이때 발복할 수 있도록 우리를 챙겨주는 신께서 우리를 이때까지 이게 후리 잡고 이렇게 고생하도록 이렇게 지금 챙겨준 게 우리 민족이에요. 응? 이제 우리가 이 세상에서 발더듬하게 최고 유리하게 만들어놨어. 삼 대 칠의 법칙으로. 이걸 지혜로 풀어나갈 때 우리는 이제 고생하던 게 끝나는 겁니다.
요걸 못 풀면, 아, 그래서 이 깨달음이라 하는 게 오늘날의 우리 인생을 살아나가는 길을 열어 깨달아야 돼. 그게 이제 이 지식인들이 너희들이 다 갖춰놨고 우리 국민들은 어느 정도 지금 다 살아왔기 때문에 우리 이 나라가 이만큼 일어날 동안에 전부 다 이 안에 있었지 않느냐 이 말이야. 이, 이, 이 속에서 지금 같이 성장했기 때문에 인자는 이해되도록 지금 아래케만 주면 다 와닿는 겁니다, 이게. 그래서 지금 선생님 강의가 전부 다 들으니까 속속속속 와닿는 거예요. 아무리 무식해도 와닿. 앞으로 선생님이 가르쳐 주는 거는 일자무식도 이해되고, 응? 대통령도 이해되고, 어, 이렇게 이, 이 경제인의 최고의 지도자도 이해되고, 중간도 이해되고, 다 되기 대가 있어요. 누구 어떤 층만 이해되는 이 지금 강의가 아니란 말이에요. 우리 국민 누구든지 이해되는 강의를 해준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너 자신을 찾을 수 있도록 모든 걸 풀어준다 이 말이에요. 내가 누군지, 우리 민족이 누군지, 우리 조상이 어떻게 살아와서 오늘날에 내가 있는지, 내, 내가 살고 가면 우리 후손들은 무엇을 해야 되는지, 이런 것들을 전부 다 풀어놓고 우리가 가야 돼. 우리 후손들을 위해서 오늘날의 내 인생을 잘 살아야만 되는 원리란 말이에요. 이게. 그러니까 앞으로는 내가 가고 나면 제사 뜨면서 네 자식 잘 되게 해달라고 빌지 말라고 해야 된다 이 말이야. 우리가 갈 때는 자연에 스스로 버리고 스스로 이게 전부 다 뿌리고 너희들은 너희 인생을 잘 살도록 이 길을 지금 열어주고 가야 되는 거라. 요런 일들은 이제 우리는 지금 중요할 때 이 사회에 와가 있는 거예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들이 엄청나게 중요해. 지금 남아있는 우리가. 응. 우리 형제들 봐봐요. 오십 대 안팎의 우리 형제들이 삼 등분으로 갈라져 있어. 어떻게 삼 등분으로 갈라져 있나? 삼십 퍼센트는 먼저 죽어버렸어. 우리 오십 대 안팎들이 우리 젊은 시절에, 그죠? 무슨 그 공산주의가 뭐 우리가 뭐 알아보고는 몇 자 읽어보고는 이게 옳소 마소 하다가 뿔떡뿔떡 튀나오다가 니는 죽어보고, 그죠? 어, 모난 놈이 정 맞는 시대가 있었다 이 말이야. 똑똑한 놈은 그때 나와가 다 죽어보거든. 어, 삼십 퍼센트는 그렇게 해갖고 죽어버렸어. 응? 우리 지식인들이 앞으로 지식을 갖춰 성장해야 될 사람들이 삼십 퍼센트는 우리 형제들이 전부 다 죽음을 당했어요. 그리고 삼십 퍼센트는 어떻게 됐냐? 병신대가 있어.
그때 우리 뭐 했어요? 데모에 안 들어갈라고 요리조리 뺑소니 쳤잖아. 근데 그때 우리가 그렇게 할 때 그 사람들한테는 비겁하게 보였다고. 어. 그리고 앞장서 갖고 이러니까 데모하고 이러니까 잡혀갖고 조금 이거를 쓰면 내 보내줄게 한 거는 조금 고집 부리다가 진짜 얻어 터져가지고 그, 그, 이 빙신됐거든 이게. 삼십 퍼센트가 지금 빙신돼가 있어요. 어, 자기 역할을 못하고 아주 폐인돼가 있다고 다. 어, 우리는 어떻게 됐냐? 그죠? 요리조리 피하던 우리가 오늘날의 주역이 돼가 있습니다. 모질일 때는 말없이 살아야 하고, 이걸 지금 교훈을 가르쳐 주는 거예요. 너희들이 부족하고 그때 무식할 때 뭐가 안다고 나서갖고 이기 올리 저기 올리 한 사람은 다 죽었고, 중간쯤 그래도 이렇게 고집 부리다가 놓은 사람은 빙신됐고, 그때는 우리가 모를 때니까 흡실리지를 안 했고 그냥 빠진 사람들은 지금 다 살아갖고 건재하게 지금 오늘날의 지식을 다 갖춰놨어요. 앞에 간 사람들은 희생자고, 이 희생에 한을 풀어줄 수 있는 거는 우리밖에 없는 거예요. 등신 같았던 우리. 우리 사십 퍼센트가 지금 살아있어요. 이 사십 퍼센트가 이 우리 조상들의 한도 풀어줘야 되고, 우리 형제들의 한도 풀어줘야 되고, 모든 한과 우리 전부 다 고생했던 이 민족의 한도 풀어줘야 되고, 이 일을 지금 우리가 앞으로 준비를 해야 된다 이 말이에요. 응? 엄청나게 빠른 시간에 어, 이 역사가 바뀝니다. 내년부터 어, 칠 년 만에 이 역사는 우리가 몸의 피부에 와닿도록 바뀝니다. 어, 칠 년 만에. 어, 그리고 딱 십 년이면 이 남북 통일을 하고 왁구를 딱 갖추는다. 인류로부터 존경받는, 인류로부터 인정받는 이 대한민국이 돼. 평화통일을 이루고, 그것도 인류의 전부 다 사인을 받아갖고 평화통일을 이룰 거예요. 엄청난 변화입니다. 이 나라에는 무기 하나 없는, 두 번 다시 전쟁이 일어나지 않는 이런 나라로 우리는 틀을 잡아주고 우리는 떠나야지, 민족의 역사적 사명을 띠고 이 땅에 온 사람들은 이 사명을 완수하고 가야 되는 특명을 받고 내려온 하느님의 일꾼이라는 사실이고, 이자들이 이 사회에 큰 변화를 일으켜놓고 획을 그어놓고 가야 미래는 인자 빛이 난다 이 말이죠. 이게 오늘날에 우리가 와갖고 있는 이, 우리는 이때 고생만 했으니까 이 말이 하, 아, 이, 이, 되겠나? 이제 시간 지나 보면 알지. 여기서 선생님 말 듣고 꽁무니 뺄 사람은 빼도 되는데, 아, 다 빼도 일할 사람은 다 옵니다. 응? 딱 이제 몇 년 뒤에 쳐다보고, 아, 이게 맞구나 할 때 마음들 다 합하면 되고, 그래도 갈 사람은 가야 되는 거예요. 응? 이때 용기라고 하는 거예요, 이게. 이게 고는 사람들이 앞으로 선생님한테 올 거니까. 이게 뭐 우리가 잘못하면 뭐 그러면 미래사에 안 열리겠네. 잘못할 일이 없고 내가 나온다라는 건 자신 있어 나오는 거예요. 내가 세상을 만질 자신이 안 보이면 나는 들어가 버리고 말지. 성산 없는 게임을 안 한다 이 말이에요. 예? 이게 하나님도 내 편인데 뭐가 성산이 없어? 아, 예. 우리는 소중한 지금 시대를 사는 우리니까, 아, 이런 이제 걱정 같은 거 전부 다 놓고 몇 년만 우리가 노력하는데 우리가 남 탓하지 말고 가자 이 말이에요. 예?